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USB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 겁니까?
그 USB에 바로 윤석열 씨 부부의 육성 녹음이 담겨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명태균 씨 간에 그리고 김건희 여사와 명태균 씨 간의 육성 대화 내지 육성 통화 내용이 USB에 담겨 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오빠 전화 왔죠. 이것도 얘기 들었다라는 증언만 있지 사실 그 육성은 공개된 바가 없었는데 그 USB 복사본에 이것도 들어 있습니까?
오빠 전화 왔죠는 그건 가짜 뉴스입니다. 없습니다.
그거 말고 또 다른 육성 파일이 어떤 게 담겨 있는 겁니까?
다른 게 한두 개인가 있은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예, 그건 제가 지금 기억이 오래돼서 잘, 그건 전부 이제 검찰로 제출했으니까 저희들은 그 손도 안 대고, 바로 제출했습니다.
그거 말고도. 예. 예. 그러면 그 복사본은 변호사님이 갖고 계시겠네요?
그 복사본 제가 안 가지고 있죠. 누가 갖고 있는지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요. 다만 복사본이 있다.
예. 예.
근데 왜 그 김건희 여사였을까요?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변호사님은 왜 김건희 여사를 언급을 하셨습니까?
근데 사실은 그 윤석열 씨라고 이야기 하나, 김건희 씨라고 이야기 하나, 네, 서로 뭐 공유하지 않겠습니까?
똑같아서. 그런 의미로 한번
예, 그런 의미로 김건희 씨라고 이야기한 거고, 제가 듣기로는 아마 윤석열 씨가 그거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예. 지금 누군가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보고를 했다 이 얘기가 되겠네요. 그러면
예, 그리 되는 거죠. 이제 특검에서 밝혀야 되고, 나중에 그 부분이 명태균 게이트보다 더 큰 폭발력이 아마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